까만 걸 밟으면 나는 죽는 거야. 그러고 총총 이렇게 가다가 밟았어. 그러면 이번 건 연습이었다. 총총. 님도 대칭 강박이시잖아요. 저 약간 있어요. 저는 약간 어떤 강박이 있냐면 신체에서 <laughs> 아니 신체도 있고 숫자도 있고 막 그래. 몇 개 있어. 나 같은 사람 없어 혹시? 숫자를 무조건 5랑 0으로 맞춰야 돼. 약간 볼륨 같은 거 맞출 때 있잖아요. 카메라, 볼륨 그런 거 있잖아. 전부 다 0이랑 5로 맞춘 거예요. 저 지금. 만약에 23 이런 걸로 맞추면 나 미쳐버려. 죽겠어 그냥. 그리고 저 키도 딱 160이거든요. 그리고 몸무게는 41kg인데 40kg 내리던가 아니면 45kg 빨리 맞춰야 돼. 이건 솔직히 오버한 거고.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예를 들어 스트레칭을 했어. 이쪽을 이렇게 돌렸어. 그러다가 무슨 일이 있어서 내가 다른 걸 해야 돼. 안 돼. 나 무조건 이쪽도 돌려야 돼. 뭔 느낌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한번 돌렸으면 여기도 한번 돌려야 돼. 약간 그런 강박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옛날에 폴댄스 배웠을 때, 아니 나는 폴댄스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잡고 이걸로 이렇게 했으면 이걸로도 한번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좌우 대칭 충이니까. 근데 안 하는 거야. 이걸로 했으면 그 다음에는 이거를 배워. 그 다음에는 이거를 배워. 막 그러니까 막 이쪽 승모만 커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폴댄스 그만뒀다니까요. 대칭병 있어가지고. 이승빈급 중립이라고요? 아, 저 정치도 중립이죠 항상. 그래서 어쨌든 나 불편해 그런 거 되게. 정신병이라고요? <laughs> 나 그래서 약간 옛날에는 음식 씹을 때도 여기 10번 씹었으면 여기도 무조건 10번 씹어야 돼. 나 그래서 얼굴 대칭이 조금 아마 잘 맞는 편일걸? 전에 그랬는데 누가 나 얼굴 대칭 개 잘 맞는다고? 맞죠? 약간 잘 맞는 편이죠? <laughs> 무섭다고요? 얼굴 대칭이면 이쁘다고 하던데? 그래서 이쁘잖아요. 존나 어이없어. 집 구조가 약간 비대칭. 아! 나 그래서 맞아. 이것도 구조 대칭 맞춘 거야. 보여요? 정확하게 여기에서 보이는 이 대각선과 이 대각선 길이가 같아야 돼. 항상 이거 신경 써. 이거 맞출 때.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그냥 미친 사람이라고요? 저 밖에 보이는 창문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큼직한 것만 대칭을 맞추면 돼. 만약에 이게 비대칭이었다? 아, 약간 불편해 그러면.
문 밖에 있는 거 안 맞아서 킹 받는다고 하면 이해해 주시나요?
아, 이해합니다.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방송을 할 때 이렇게 했잖아? 나 너무 힘들어 그러면. 그러면 너무 아 갑자기 방송하기 싫어져 버려. 약간 이렇게 해야 돼. 편안. 딱 편안하죠 이게. 그래서 유후 방송 보는 게 편했대. 왜 한쪽 팔에만 고무줄 껴. 아. 와 졸라 편해. 약간 이런 거. <laughs> 그래가지고 앞머리 대칭 안 맞으면 나 진짜 힘들어해. 앞머리를 자르러 갔어. 근데 여기는 조금 더 긴데 여기는 짧아. 그러면 나 한 일주일 동안 미쳐버려. 그거 그냥 잘라야 돼 내가. 자르잖아?
근데 왜 목에 점은 왼쪽에 있나요? 오른쪽에도 하나 그려주시죠.
뇌절 치지 마세요. 제가 무슨 정신병자예요? 아니거든요?
손 위치 대칭으로 해주세요. 답답하네요.
나 같은 사람은 그게 있어요. 앞머리를 혼자서 자르면 절대 안 되는 이유.
여기 잘랐다가 대칭 맞추려고 여기 잘랐다가 어?
신청곡 야 근원 목소리.
여기가 너무 올라갔네? 여기 잘랐다가 여기 잘랐다가 하다가 처피뱅 돼버린다니까 진짜. 내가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목에서 막 소리가 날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딱 했는데 뚜둑 소리가 나. 그러면 여기도 무조건 뚜둑 소리 날 때까지 돌려야 돼, 머리. 그래가지고 나 옛날에 목 건강이 진짜 안 좋았어. 목이 항상 뻐근했어. 소리 여기에서 한 번 나면 아, <laughs> 여기에서도 내야 돼. 나 대칭 운동을 좀 좋아해. 약간 요가, 필라테스 이런 게 차라리 좋아. 나 그래서 헬스 할 때도 진짜 힘들었던 거. 헬스 할 때 가끔씩 헬스 선생님 중에 이 동작을 했으면 여기로도 바로 해야 되는데 여기만 한 세 동작하고 여기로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 뭔지 알아요? 그러면 나 마음이 너무 불편해. 어? 여기 언제 하지? 마음 너무 불편해. 혼자서. 근데 그거 말도 못해. 너무 정신병자 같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 헬스 할 때 좀 불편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듣기만 해도 계속 거슬린데. <laughs> 완전 공감? 아, 뭐야, 나 같은 사람이 있었어. 아니 진짜로 그게 좀 나는 불편했다니까 항상. 헬스 PT 그래서 다시 안 하는 거네. 아, 물론 하는 것도 있는데 헬스 할 때 약간 그게 조금 나는 항상 약간 불편했었지. 그래서 나 혼자서 운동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나 수영이 너무 좋았어, 옛날부터. 수영을 하면 엄청 약간 대칭 운동이기도 하고 밥도 많이 먹게 되고. 전 수영보단 이 수영이 좋아요. 공감하는 사람들 근데 많을 것 같아. 나 그래서 옛날에 이거까지는 너무 그런 거. 나 아이라인 그리는 것도 되게 오래 걸렸어. 요즘은 조금 극복했는데 옛날에 아이라인도 진짜 완벽하게 대칭을 맞아야 되거든. <laughs> 진짜 오래 걸렸었어. 나도 매우 대칭 강박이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이런 사람 많았구나. 나는 나만 이상한 줄 알았어. 횡단보도 흰선 강박증 있다고요? 헐, 그거 어릴 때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어릴 때 국룰. 이렇게 신발주머니 돌리면서 가. 가다가 횡단보도 보여. 그러면 혼자서 생각해. 어? 까만 걸 밟으면 나는 죽는 거야. 까만 걸 밟으면 나는 죽는 거야. 그러고 총총 이렇게 가. 가다가 밟았어. 그러면 이번 건 연습이었다. 총총총총. <laughs> 약간 자매품으로 그 보도블럭 다홍색이랑 약간 초록 색깔 그것도 있어. 그것도 이제 빨간 건 용암이야. 빨간 거 밟으면 나는 죽는 거야. 총총. 어? 이건 연습이었다. 총총총. 이거 무조건 어릴 때 국룰임 진짜. 요즘도 그런다고?
연주 잘 들었습니다. 피아노 낙춘의
아니, 나 썸네일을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이런 거 어때요? 여기에 개 크게 대칭 강박증. <laughs> 어그로 개잘 끌리는데 신고 좀 당할 듯?
당장.